오늘도 주님께 한 걸음 더 가까이 나아갑니다. 여호와께서는 자기에게 간구하는 모든 자, 곧 진실하게 간구하는 모든 자에게 가까이 하시는도다. 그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의 소원을 이루시며 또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사 구원하시리로다. 시편 145편 18절에서 19절 말씀. 하나님 아버지, 푸른 이들이 성경 말씀을 의지해 대학을 구하고 찾고 문을 두드리는 과정 속에서 주님께서 함께 하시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길 원합니다. 답답한 마음을 성령의 바람으로 시원케 하시고 두려운 마음을 주님의 말씀으로 몰아내게 하옵소서. 주님의 얼굴을 바라보는 푸른 이들을 위해 하나님의 도를 보이시고 아버지께서 진리의 말씀으로 지도하옵소서. 외로움과 염려 속에 슬퍼하는 푸른 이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가야 할 길을 가르쳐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바라보고 모든 염려를 주님께 맡김으로 푸른 이들이 안식할 수 있는 은혜를 주옵소서. 또한 주님의 말씀을 묵상함으로 용기를 얻게 하시고 소망으로 새 힘을 얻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부정적이고 허탄한 말들을 몰아내고 감사와 즐거움의 말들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을 묵상함으로써 생명의 말씀을 잊지 않게 하옵소서. 이 시간 지혜를 구하는 푸른 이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지혜의 영을 부어주옵소서. 자신의 길을 찾아가는 푸른 이들에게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옵소서. 자신에게 좋을 뿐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며 이웃과 더불어 살아갈 수 있는 생명의 길을 찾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